저 뭐 하나 물어 뜯을 때.
어, 밤에 나와야지 찍지. 안 나오는데.
음,
안 나와, 안 나와.
어, 이- 그럼 이따가 이따가
조명을 사. 이런 거 하나 해.
찍어. 화이팅! 네. 어, 쌍거리 축하드립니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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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두 마리나 물 때까지 모르고 계셨다는 거예요. 자, 한 마리 물었을 때 당장 채 올렸어요, 지금.
히트!
어, 히트!
안 맞으네.
예. 어디, 어디. 더블 히트. 어, 나도 히트, 나도 히트, 나도 히트, 나도 히트.
예, 집중하세요. 이제 당장.
아유, 큰일 났다, 이거. 나도 히트야. <laughs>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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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감아야 돼, 이거, 지금. 와. 대박, 대박. 아니, 나도 지금 히트야. 나도 히트야, 나도. 어이씨. 어.
오, 좋아, 좋아, 사이즈 좋아.
나도 좋아, 나도 좋아, 나도 좋아. <laughs> 어, 사이즈 될 것 같아. 에. 나이스.
그렇죠, 뭐 오늘 저쪽 바깥 바다는 지금 바람 심하다고 지금 무슨 연락이 들어와 있고요.
야, 야, 저 오자, 오자.
오, 이야, 사진, 사진.
야, 오자, 오자, 오자. <laughs> 여기 한번 들이미시고. 어, 볼락. 빵빵하다, 배가.
오, 축하, 축하.
예, 축하합니다.
아, 축하. 몇 자?
이자.
이 자. 어, 딱 이십, 이십 센티미터네. 아, 이십, 이십오. 자, 배님 뭐 잡으셨습니까?
놀래미요.
아, 놀래미 잡으셨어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안경도 좋은 거, 좋은 거 쓰셨네.
<laughs> 자전거.
<laughs>
방풍 변색안경.
홀.
찍었어요? 아, 사진이 아니 카메라네.
아, 아. 아, 배님 히트. 아, 우럭. 잘 나오네, 오늘. 오, 야, 저 정도면 괜찮아. 야, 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야. 와, 개우럭이다, 개우럭 그거. 와. 오자, 오자. 자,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더 앞으로. 오, 좋습니다.
인생 최대어 아니야? 저요.
음에.
자, 받으시고. 너무 많은데요?
아니야, 이.
모자라지 않을까요?
야, 우럭 공장이네, 우럭 공장이야. 응?
나중에
우, 우럭 공장이야, 완전히. 와.
공동인데.
응. 수고했다. 아, 많이 잡았다.
Hush, don't let me go. Hush,
아하, 요거 좀 문 좀 놓으면 되겠다, 요거.
hush, don't let me go. Hush,
마라탕,
don't let me go.
뭐, 회무침, 회.
Baby, please stay by my side.
야, 이거 닭칼국수야, 닭, 그냥 뭐야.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아, 제육볶음.